아, 얼굴이 자다 일어나서 팅팅 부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별의 별머리 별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헤어스타일이 아닌 저의 메이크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 제가 일주일 동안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렌즈 봐야 돼? 청이야, 내 입술 색깔 어떤 거 같아? 홍두깨? 홍두깨? <laughs> 저 립스틱 색깔 어때요?
핑크빛이 너무 많이 도는 것 같은데?
내 입술 색깔 어때?
단발인 것 같아요.
좀 진하지 않아? 별로야?
별로예요.
지연아, 내 립스틱 색깔 어때?
저 너무 예뻐.
눈치채셨나요? 아, 맞습니다. 저는 같은 화장법으로 다양한 립스틱 컬러를 찾아봤어요. 여기서 제가 선택한 컬러는 바비브라운의 레드 컬러 십 번입니다. 우선 저의 기본적인 화장법은요, 쿠션 콤팩트를 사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펴발라서 커버를 해줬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눈두덩이가 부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은 느낌의 진한 섀도우는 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피치 클라우드 컬러의 섀도우로 눈두덩이 전체를 펴준 다음에 스틱 브라운 섀도우로 눈 머리 쪽이랑 눈꼬리 쪽을 포인트로 넣어서 진하지 않은 음영감을 넣어줬어요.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저의 포인트, 바로 립스틱 컬러인데요. 눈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지 않는 저에게는 립스틱 컬러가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선택한 컬러 중에 하나가 바비브라운 레드 컬러인데요. 저는 입술색이 푸른빛을 많이 띠고 있어서요. 바비브라운의 레드 컬러를 발랐을 때 톤 다운이 되면서 얼굴 전체적인 느낌이 자연스러워져요. 이렇게 제가 제게 맞는 메이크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람마다 각자 자기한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나 메이크업 스타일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점은 나 자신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별의 별머리 별쌤의 나만의 Be Who You Are 메이크업 룩이었습니다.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찾아보세요.
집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